파워뱅크 용량 중에서는 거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우리 SUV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 용량의 파워뱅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버터 3000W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전자레인지 돌리면서 뭐 다른 거 쓸 수 있는 거예요. 커피포트 돌리면서 옆에서 영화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 정도로 인버터 출력도 좋죠. 자, 지금 장착된 모습을 좀 보시면 저희 매니저님이 장착하느라고 좀 고생을 하셨는데 깔끔하게 잘 됐어요. 예, 요 트래버스 차량은 요 공구 박스 밑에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타이어는 그대로 놔뒀어요. 그리고 위에 이제 공구 박스에 맞는 요 600A, 그리고 인버터 3000W, 그 다음에 주행 충전기 이렇게 넣으니까 아주 맞춘 듯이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에 살짝 작긴 해서 여기 밑에를 살짝, 예, 좀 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캠스캠핑입니다. 오늘 열심히 저희 장착하다 보니까, 예, 해가 졌습니다. <laughs> 지금 시간이 한 7시 정도 됐는데 확실히 겨울 되니까 해가 빨리 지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 매장에 장착을 하러 오신 고객님의 차량은 트래버스입니다. 이거 등치 좋은 차죠. 팰리세이드랑 거의 비슷한 급의 차인데 요즘에 트래버스 문의가 좀 많네요. 오늘 저희가 어제 오늘 해서 두 대째죠. 지금 요 트래버스 같은 경우는 뭐 항상 원하시는 게 비슷해요. 용량 큰 거 600A를 넣었습니다. GSP에 매립형 600A의 파워뱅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인버터는 역시 GSP에 3000W의 3kW 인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GSP에 올인원 파워탭 같이 연결을 해드렸죠. 세 개가 세트예요. 왜냐하면 GSP, GSP, 얘가 GSP에만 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매립형 파워뱅크를 어디다가 장착해 놓으셨다 하더라도 얘만 돌리면 되니까 이 사용 편의성이 굉장히 편해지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 조그만 거 있죠? 벽돌만한 거. 요게 파워크래프트의 50A 주행 충전기입니다. 트래버스는 전기가 좋은 차죠. 그래서 50A를 장착을 했어요. 이렇게 되면 600A 용량을 1시간에 얘가 50A씩 충전을 시켜주는 거죠. 그럼 평소에 이제 출퇴근하시면서 혹은 주말에 어디 놀러 가셔서 혹은 사용하시면서 전기가 부족할 때 시동만 딱 걸어주면은 시간당 50A니까 거의 아까 들어가는 거 보니까 700W 가까이 들어가더라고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충전을 합니다. 그런데 얘가 600A 워낙 커서 <laughs> 50A 충전기로도 좀 시간이 걸리긴 합니다. 이 600A의 파워뱅크는 전기의 총량이 7600W죠. 그러니까 쉽게 계산해서 우리 두 분이서 DC매트 쓰시면 80시간 이상 그냥 뜨끈뜨끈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파워뱅크 용량 중에서는 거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우리 SUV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 용량의 파워뱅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버터 3000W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전자레인지 돌리면서 뭐 다른 거 쓸 수 있는 거예요. 커피포트 돌리면서 옆에서 영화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 정도로 인버터 출력도 좋죠.
자, 지금 장착된 모습을 좀 보시면 저희 매니저님이 장착하느라고 좀 고생을 하셨는데 깔끔하게 잘 됐어요. 예. 요 트래버스 차량은 요 공구 박스 밑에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타이어는 그대로 놔뒀어요. 그리고 위에 이제 공구 박스에 맞는 요 600A, 그리고 인버터 3000W, 그 다음에 주행 충전기, 이렇게 넣으니까 아주 맞춘 듯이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에 살짝 작긴 해서 여기 밑에를 살짝, 예, 좀 깠습니다. <laughs> 그래서 차주님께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장착이 됐다고 만족을 하고 계신 상황이고, 예, 사용하시면 뭐 전기 걱정 없겠죠. 600A인데 나가셔서 안 들어오실 거냐고 제가 여쭤봤거든요. 그건 아니래요. <laughs> 한 이틀에서 보통 3일 정도를 전기를 넉넉하게 쓰고 싶으신 모양이에요. 왜냐하면 이 차주분이 전에 사용했던 파워뱅크가 에코플로우 델타2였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부족함을 좀 느끼셨겠죠. 그런데 얘는 에코플로우 델타2보다 용량이 거의 7배? 7배에서 8배 정도 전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용하시면 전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일은 없겠죠. 뭐 당연한 얘기지만 내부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선이 없죠. 그리고 뒤쪽에 어두워서 좀 보이실지 모르겠네. 본네트도 항상 저희 캠스캠핑은 깔끔하고 안전하게 장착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다 주름관 시공해서 안전하게 시공한 거 보실 수 있고, 이것도 이제 GSP 100A, 예, 휴즈죠. 이 굉장히 두껍잖아요. 문제 생기면 얘가 끊어져요. 그러니까 차량의 전기가 굉장히 센 거죠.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플러스 단자는 이쪽에 접지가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마이너스는 이쪽에 접지 단자에 깔끔하게 접지를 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 놓으시면 뭐 이제 나가셔서 전기 걱정은 없는 거죠. 이 안쪽에 보셔도 여기 바람 빠질 수 있는 요 구멍이라든지 이런 것들 또 깔끔하게 다 뚫었고요. 또 못 보던 스킬을 또 우리 매니저님이 쓰셨어요. <laughs> 어쨌든 이런 거 있으면 깔끔하고 좋죠. 그리고 안쪽에 이제 들어오는 선들도 다 이렇게 카본 주름감 써가지고 다 저희가 시공을 했고, 그리고 선들도 깔끔하게, 예, 매립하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우리 이제 여기 덮개 있잖아요. 이제 덮개만 딸깍 덮으면 이제 오늘 시공은 다 끝이에요. 이렇게 덮으면 이제 얘만 올라오는 거죠. 이렇게 얘만 딱 올라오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예. 그럼 깔끔하잖아요. 평소에는 이렇게 놔두시고 파워뱅크 상태라든지 뭐 충전량을 좀 보시고 사용하실 때는 잡아당기면 쭉 나오거든요. 선이 7m니까 뭐 안에서 쓰실 때도 혹은 밖에서 쓰실 때도 텐트에서 쓰실 때도 얘만 옮기면 됩니다. 아무래도 GSP 제품이기 때문에 GSP랑 썼을 때 가장 편리성이 좋아지는 거죠. 이 제품도 뭐 적산계도 있고 인버터 on off 스위치, DC 다 있지만 뭐 제일 좋은 건 전 이거 같아요. 인버터 항상 안 쓸 때 끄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막 이불 깔고 막 자고 있는데 인버터 끈다고 막 들출 수 없잖아요. 근데 얘가 있으니까 편리한 거예요. 인버터 켰다 껐다 다 자유롭고요. 220V도 있고, 그리고 USB C 타입 다 두 개씩 여유롭게 있습니다. 그리고 DC 켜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시거잭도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두 분이서 전기장판 혹은 뭐 여름에 냉장고 쓰시는데 아무런 걱정이 없죠. 그리고 전기가 들고 나는 거는 이쪽에서 격상기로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은 트래버스입니다. 덩치 좋은 차죠. 이 트래버스에 덩치에 맞게 600A GSP 매립형 파워뱅크와 3000W의 인버터, 그리고 파워크래프트의 50A 주행 충전기가 매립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오늘 보신 이 제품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캠스캠핑으로 연락 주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영상을 뵙도록 하겠습니다.